안녕하세요. 예, 박민식입니다. 잘 지냈습니까?
월남 참전자 월남 참전대 회장 이화정입니다.
아, 회장님, 예, 회장님 잘 말씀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오셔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인사들 하세요. 우리 저 장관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나머지 직원들. 야, 영광이네.
자,
원결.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아유, 우리 이화종 우리 회장님 아주 열정적이시고 다른 우리 보훈단체 분들도 참 고생을 많이 하시고 중요합니다만은 특히 우리 월참 우리 선배님들은 저는 제가 국회의원 할 때부터 그냥 한 가족이다.
맞아요.
예. 실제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실제 제 선친이 맹호부대 그시고 해서 한 가족이라고 저는 언제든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의 가장 황금기인 20대 그 초반에 정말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그거는 사실 본인만 그 아픔과 기억을 하지 누가 사실 그걸 알겠습니까? 근데 그걸 감수하고 나라의 부름을 받고 그 청춘을 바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당하게 평가받고 있느냐, 제대로 대우받고 있느냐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아쉬운 그런 측면이 많이 있다고 항상 생각해 오고 있고, 제가 국가보훈처 장관으로서 희생과 헌신에 대해서 정당하게 대우받고 평가받을 수 있고 또 기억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제 맡은 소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한민국을 바로잡는, 바로 세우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저는 일을 제가 맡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선배님들과 뜻을 모아서 우리가 함께 우리 월참 우리 선배님들의 명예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그 보훈의 어떤 방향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머리를 맞대면서 또 힘을 모아야 된다. 그리고 특히 또 월남 참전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어느 방송에 나가서 제가 한번 아주 핏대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예.
뭐냐? 대통령이 그 당시에 우리 한국군이 베트남전에 가서 양민을 학살했다.
예.
이래가지고 뭐 사과를 하니 많이 이랬다고 그때
예.
맞습니다.
사과를 많이 했는데 그런 부분은 저는 제가 방송에 나가서 뭐라고 했냐면은 베트남 정부에서는 사과를 원하지가 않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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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사과를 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베트남은 과거는 잊지 않되 미래를 자기들은 본다는 게 베트남의 정책입니다.
예.
근데 그러면은 지금 32만 그 청춘을 바친 대한민국 젊은 군인들은 전부 양민 학살자입니까?
예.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진짜 제대로 한번 논쟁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아무튼 뭐 오늘 다 말씀 못 드리고 선배님들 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식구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앞으로 여러 가지 아마 다는 한꺼번에 해결 못하지만 같은 가족으로서 여러분들의 그런 어떤 애로점이 조금이라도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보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월차 화이팅!
아, 이거
그런 여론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뭐냐면은 우리 뭐 이거는 월참뿐만 아니라 다른 단체 다 마찬가지인데 정말 보훈 우리 선배님 보훈 가족들이 정당하게 예우를 제대로 받아야 되는데 못 받는다.
네, 네, 네.
그 중에 제일 이유가 뭐냐면 국가보훈처 위상이라는 것이 제대로 좀 갖춰져야 우리 이 보훈 가족들의 위상이 또 올라가는 거지.
맞습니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쪽에서 뭐 국회에서도 그렇고 밖에서도 그렇고 힘을 좀 모아야 된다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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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때 같이 또 머리를 맞춰.
예, 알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